그 시진핑 며칠 동안 안 나타났잖아요. 근데 장유샤 나타났어요. 마치 자기 뭐 군외 주소처럼 그렇게 행사하는 거예요. 이게 정말 시진핑 정말 용납할 수 없는 거예요, 이게. 그래도 대놓고 해요. 상황이 심상치가 않죠, 시진핑에게.
중국 내에서 최대 900만 개의 일자리가 사라질 수 있다.
제가 0 하나 더 추가해드릴게요. 900만보다 훨씬 더 많은 사람 실업 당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상황이 가장 큰 문제는 뭐냐면 부자들 아니면 외국 사람들 탈출하고 있어요. 빠른 속도로 망할 수가 있습니다.
사실 일각에서는 중국 군부 조직 내 불안을 가중시킬 위험이 있다고 보는 반면에 다른 측면으로는 군부 내 주요 인사들을 숙청하면서 시진핑의 확고한 권력 장악을 반증한 것이다라고 그런 분석이 있는데 말씀 들어보니까 이건 아니겠네요. 오히려 약간 시진핑 권력이 약화되는 그런 조짐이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죠? 네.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군대도 그러니까 몇 가지 뉴스인데 제가 또 추가로 말씀드릴게요.
네네.
금방도 말씀드렸잖아요. 그 시진핑 10 며칠 동안 안 나타났잖아요.
네.
그 지난달 5월 말 그 정치국 미팅도 오픈하지 못하고 그리고 4중전회 언제 오픈할 수 있는지도 잘 모르고요, 지금.
네.
근데 시진핑 나타날 수 없는데 장유샤 나타났어요. 5월 27일부터 28일까지 어떤 군사훈련이 있었는데 장유샤 나타나가지고 마치 자기 뭐 군외 주소처럼 그렇게 행사하는 거예요. 이게 중국 군사위원회 사람 많은데 다 나타나지 않아서 시진핑도 나타나지 않고 얘만 <laughs> 장유샤만 나타나더라고요.
네.
그 높은 위치에 앉아가지고 막 이렇게 막 있잖아요. 이게 와, 시진핑도 어디에 있는지 잘 모르는 상황에서 당신만 나타나는 거다. 이게 정말 시진핑 정말 용납할 수 없는 거예요, 이게. 그래도 대놓고 해요. 그러면 이게 뭐예요? 그리고 또 중국 시진핑 이랑 워낙 친하는 국방부 장관 동준이라고 하는 사람인데 이 사람은 그 싱가포르 가가지고 이 며칠 동안 최근에 가가지고 미팅해야 돼요. 어떤 그 전 세계에 그 미팅 있어요. 미국 국방부 장관도 가는데 중국 국방부 장관도 몇 년 동안 계속 가봤는데 근데 이번에 그 중국 국방부 발표했어요. 안 가겠습니다. 안 갔어요.
네.
왜 안 가는 건지. 싱가포르 그 먼 나라도 아닌데 먼 나라도 갈 수 있잖아요.
그렇죠, 사실.
국방부 장관 왜 안 가는지. 이게 이유 물어봤는데 그 국방부 대변인이 그냥 뭐 이상한 얘기 뭐 어쨌든 직접 대답하지 않고요. 그래서 그 시진핑 친하는 묘화, 친하는 허웨이둥, 친하는 국방부 장관 동준까지. 동준은 물론 지금 숙청 완전히 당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없지만 그래도 문제 있잖아 지금. 뭐 다 문제 생겼고 그리고 맨날 시진핑을 건드리는 그 장유샤 최근에도 활발하게 지금 <laughs> 활동하고 있고 그래서 여러분 판단해 보세요. 물론 제가 말씀드린 건 다 맞는 게 아니지만 그래도 여러분 참고 좀 해주세요. 네.
확실히 그 주요 인물들의 행보를 보면은 현재 권력 구도가 어떻게 되고 있는지 잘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네네. 네네네. 그죠.
최근 중국 대학 교수 2명이 실명으로 시진핑 주석의 독재를 비판하는 선언문을 발표해서 파장이 일고 있거든요.
네네네. 네.
사실 뭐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런 것들이 뭐 비일비재하죠. 뭐 민주주의 사회다 보니까.
그죠, 그죠. 네.
근데 중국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실명을 드러내놓고 이 중국 정부를 비판하는 그런 케이스가 사실상 거의 없다라고 봐야 될 것 같은데 있긴 있었어요.
옛날에도 있었어요. 아예 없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이게 정말 위험한 일이에요, 이게.
아, 네. 그니까요.
네네.
그 공안에 잡혀가지 않나요, 그러면?
너무,
네.
지금 어떤 상황인지 저도 잘 모르죠. 근데 너무 위험하죠.
네.
예를 들면 며칠 전에 어떤 중국 CCTV 방송한 어떤 그 아나운서 있는데요. 그 얘기를 하는 과정에서 이게 대만 언급을 했어요. 대만 얘기를 하다가 여기서 조국 이렇게 했는데, 근데 양국 이렇게 했어요.
아, 네네. 아, 조국이 아니라 양국으로.
그러니까 대만은 중국 공산당 입장에서 하나 중국이잖아요.
<gasps> 하나의 중국이잖아요. 하나의 중국.
우리 조국, 그러니까 우리나라 이렇게 얘기하는데, 근데 양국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네. 네. 그쵸. 네.
난리 나더라고요. 그래서 밑에 댓글 보니까 뭐 이 아나운서는 뭐 해고 당할 수가 있겠다.
난리 나죠, 그러면. 네.
아, 뭐 어쨌든 이게 그 사람 실수해서 그렇게 하는 거잖아요. 그래도 다들 그 사람에서 걱정되고 있는데 금방 말씀하시는 그 지식인 교수 그 대놓고 얘기를 하면은, 근데 문제는 왜 그 두 사람, 두 분이 왜 그렇게 하는지 그 이유가 뭘까요?
교수. 네. 어.
물론 그냥 막 내가 지식인이니까 대학 교수이니까 양심 따라서 행동하는 가능성은 있지만 혹시나 그 뒤에도 다른 세력이 있는지 그렇게 뭐 그러니까 왜냐면 지금 시진핑 뭐 예를 들면 몇 년 전에 20번 당대표 회의 끝날 때 그때 파워 엄청 세요. 그때는 아무 소리가 없는데 지금 뭐 시진핑 파워 약하게 되니까 교수님까지 나와가지고 뭐 이렇게 얘기를 하면 뒤에 또 다른 세력이 있지 않을까. 그럼 이 교수뿐만 아니라 예를 들면 대표적인 사람 마윈 있잖아요. 또 나타나더라고요. <laughs> 최근에 활발하게 나타나가지고 그 주변 그러니까 아리바바 회사 그러니까 거기 아리바바 이미 퇴사했어요.
네.
퇴직했어요.
그렇죠. 네.
그리고 또 갔어요. 그리고 아리바바 그 출입 카드 이렇게 차용해가지고 들어갔어요. 그래서 사람들은 막 이렇게 마윈 마윈 이렇게 하는 거죠. 이런 장면을 시진핑 가장 싫어하는 장면이에요, 이게. 그 시진핑은 막 영어도 잘하고 막 똑똑하고 말도 잘하고 시진핑이랑 비교되잖아요. 근데 시진핑 가장 싫어하는 행동을 마윈 그냥 대놓고 해요. 그래서 금방 말씀하신 교수님도 그렇고 뭐 예를 들면 마윈도 그래요. 또 다들 지금 우리 일반 사람들은 알 수 없는 어떤 정보들 아마도 그 사람들 알고 있지 않을까. 그래서 감히 이렇게 하는 거죠. 제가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확실히 시진핑 권력에 균열이 많이 생겼다라는 그런 증거들이네요.
그쵸. 되게 많아요. 너무 많아요.
어. 어.
뭐 세면 <laughs> 막 오후 뭐 몇 시간 <laughs> 자세히 말씀드리면 되게 많아요.
<laughs> 네네.
네.
뭐 몇 가지만 더 말씀해 주셔도 될 것 같은데. 네.
몇 가지요? 뭐 예를 들면 그 시진핑 그 이게 양회 끝나고 시진핑 중국 남쪽에 군대에 갔는데요.
네. 음. 네. 네.
군대에 가면은 보통 그 군의 부주석 두 사람 다 따라가야 돼요. 최소 한 사람 따라가야 돼요. 근데 군의 부주석 두 사람 다 안 따라갔어요. 허웨이둥은 숙청 당했고 그러면은 안 따라갈 수도 있는데, 근데 장유샤는 당시 알고 있잖아요.
아. 어.
허웨이둥 숙청 당하는 거.
네.
그래도 대놓고 따라가지 않아요. 그러면은 무슨 뜻이에요? 시진핑 망신시키려고. 그러니까 우리는 시진핑에 나타나는 순간 뒤에 누구 있는지, 그러니까 우리 정치 관찰하는 사람들이잖아요. 이게 중국 정치를 어떻게 관찰을 하냐면 이런 식으로 뒤에 누구 있는지. 이번에 군의 부주석 두 사람 한 명도 안 따라왔어요? 무슨 말이죠? 그리고 또 예를 들면 시진핑 며칠 전에 거기 허난성 갔잖아요. 항상 뒤에 중국 정치 거의 2인자 차이치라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요.
네.
그 사람 뭐 국무총리 아닌데 그래도 거의 2인자예요. 그 사람 항상 시진핑 따라다녔는데 안 따라갔어요. 이거 왜 이렇게 되는 거죠?
어.
그리고 허난성 가는데 가가지고 따라가는 사람 보니까 다 높은 사람들이 아니에요. 시진핑은 나가면 항상 일단 사람 많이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높은 사람 많이 있어야 되고요. 항상 그래요. 황제이니까. 근데 허난성에 가면은 그 차이치 그 사람 정치국 상무위원 또 방공청 주임, 그 방공청 주임 뭐냐면 비서실장. 그러니까 따라가야 되는 없더라고요. 그래서 회의실 들어갔는데 회의실도 옛날 시진핑 같은 경우는 큰 회의실 막 엄청나게 막 좋게 미팅 해야 되는데 이번에 그 회의실도 별로 뭐 크지 않아요. 또 되게 또 많아요. 또. <laughs> 그래서 이게 또 왜 이렇게 되는지.
아.
그리고 또 예를 들면 시진핑 아버지는 시종슌이라고 하는데 그 사람 그 죽었는데요. 그 사람 그 기념관 하나 만들었는데요.
네.
만들고 나서 제가 뉴스를 보면 시진핑 아버지는 그냥 중국어로 따지면 태상황인데 태상황, 황제 아버지 태상황인데 뭐 크게 보도를 해야 되지 않을까요?
네.
사람들 다 가서 뭐 얘기하고 뭐 사진 찍고 뭐 중국 공산당 고위층 간부 가가지고 중국 인민일보 막 사진을 찍고. 근데 그 뉴스를 보니까 중국 간부들, 고위층 간부, 일반 간부 한 명도 안 갔어요.
음.
그리고 사진은 없고요.
아.
인민일보 보도 봤을 사진은 없어요. 어쨌든 뭐 이런 얘기를 계속 하면 끝이 없으니까 시그널. 그러니까 우리 물 끓이는 거 있잖아요. 물.
네 네.
물 맨 처음에 그 거의 70도 정도 되면은 그 기포가 생기는 거잖아요.
기포가 이제 슬슬 네네. 네.
조금씩.
음.
근데 80도 되면은 많이 생기는 거잖아요.
맞아요. 네.
90도 되면 쪼쪼쪼쪼 이렇게 생기는 거잖아요.
네. 네.
제가 볼 때는 맨날 옛날에 예를 들면 2달 정도, 3달 정도 그 시그널 하나 나타나도 와 이게 큰일이다. 근데 최근에 뭐 일주일 내내도 막 시그널 한 두세 개 정도 막 나타나고 있습니다. 되게 상황이 심상치가 않죠. 시진핑에게.
가열시키는 물로 표현하자면은 지금 한 8, 90도 정도 왔다. 그렇게 좀 볼 수가 있겠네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 그 중국 관찰하는 그 사람들은, 전문가들은 생각 차이 커요. 항상 이런 사람이 있더라고요. 항상.
아.
아, 이게 박수학 너 헛소리 하지 마. 이게 뭐야 지금. 시진핑 아무 일도 없을 거야. 며칠 뒤에 또 나타날 겁니다. 그때는 당신 어쩔 건데. 어떻게 얘기할 거야 너. 항상 <laughs> 저보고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물론 그렇게 얘기한 사람도 충분히 이해합니다. 뭐 제가 지금 말씀드린 거 여러분 스스로 참고하세요. 뭐 꼭 꼭 이렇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없고요. 네.
그리고 이 미중 간의 관세 전쟁이 일시적인 휴전에 들어갔습니다.
네.
그래서 최근 뉴욕타임즈가 보니까 무역 전쟁이 만약에 또다시 재개될 경우에는 중국 내에서 최대 900만 개의 일자리가 사라질 수 있다.
네.
이런 식으로 좀 경고를 했거든요.
네.
<clears throat> 실제로 이 광저우 등 주요 산업 중심지에서는 해외 바이어들의 주문 감소로 기업들이 줄줄이 폐업하고 있다라는 소식도 전해지고 있고요.
네.
현재 이 중국 경제 상황 어떻게 보시나요?
금방 그 900만 명 그 숫자를 언급하셨잖아요.
네.
제가 0 하나 더 추가해 드릴게요.
아, 9천만 명.
예.
<gasps> 와.
제가 <laughs> 볼 때는 그런 것 같아요. 왜냐면 연결되는 사람 되게 많잖아요.
아. 그쵸.
몇 년 전에 제가 숫자를 봤는데 그 수출업 중에 일하는 사람 아니면 관련된 사람 거의 1.8억 명 정도 있어요.
관련,
그래서 예를 들면 그 수출 다 망하게 되면 뒤에 정말 9천만 명인지 뭐 숫자는 정확하게 말씀드릴 수 없지만 꽤 그 900만 아니올 것 같아요. 네, 900만보다 훨씬 더 많은 사람 실업 당할 수가 있습니다. 상황이 되게 너무너무 힘들어요. 네, 중국 경제는 그 복잡한데 그러니까 쉽게 말씀드리면은 그냥 수출이에요, 수출. 그 중국 뭐 수출도 있고 부동산도 있고 뭐 소비도 있고 뭐 투자도 있는데 옛날 같은 경우는 다 수출 때문에 그래요. 수출 때문에. 특히 미국한테 수출 때문에. 저도 제가 어릴 때는 중국 워낙 가난했어요. 제가 중국에서 태어났으니까 그때는 뭐 정말 뭐 집에서 TV도 없어요. 전화기도 없어요. 그러면은 왜 이렇게 잘 되는 이유는 중국 지금 어느 정도 물론 못 사는 사람 너무 많지만 수출 때문에, 수출 통해서 어느 사람들은 돈 벌어가지고 부동산도 구입을 하고 자동차도 구입을 하고 소비도 하고 투자도 하니까 그래서 되는 거죠. 근데 지금 수출 안 되니까, 특히 미국한테 수출 안 되니까 이게 전체 상황이 다 빠른 속도로 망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요. 네.
생각보다 상당히 심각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아유, 그죠. 아유, 너무 심각합니다. 네.
그리고 상하이가 사실 또 일선 도시 중에서는 가장 또 이렇게 부유한 도시 중에 하나 또 이렇게 분류가 되고 있잖아요.
네. 그죠.
근데 최근 백화점과 대형 쇼핑몰마저 문 닫는 사례가 뭐 속출하고 있다라고 하는데 고소득 전문직과 그다음에 중산층 소비마저 위축되고 있다라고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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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얼마나 심각한 상황인가요?
이게 상하이 같은 경우는 이게 뭐 중산층들, 전문직 사람들은 상황이 심하지만 근데 상황이 가장 큰 문제는 뭐냐면 부자들 아니면 외국 사람들 탈출하고 있어요.
아, 부자들이요. 오.
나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많은 외국 기업들 중국 시장에 들어가면 그 중국 본사를 만들어야 되잖아요. 중국 본사는 항상 대부분 상하이에서 만들어요. 네, 거기서 만들어요. 그리고 상하이는 예를 들면 그 한국 기업 예를 들면 뭐 하이닉스잖아요. 하이닉스는 그 중국 그 무석 쪽에 공장이 있어요. 근데 제가 알기로는 그 수저우도 삼성 그 공장은 있어요. 근데 거기서 일하는 한국 사람들은 이게 가족 그 와이프나 자식 다 상하이에 살고 있는 사람 꽤 있더라고요. 물론 다는 아니지만 어쨌든 거기서 외국 돈 있는 외국 사람들, 부자들 거의 거기서 살고 있어요.
네네. 네.
근데 지금 여러 이유 때문에 뭐 코로나 제로 정책 때문에 아니면 관세 문제 때문에 그러니까 이게 외국 사람들은 빠른 속도로 탈출하고 있어요. 이게 가장 큰 문제죠. 그리고 부자들 탈출하고 있고요. 네, 그래서 이런 사람들 다는 아니지만 많이 나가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 좋은 백화점, 그 좋은 쇼핑홀, 그 좋은 커피점, 좋은 식당 누구 가요? 네, 그리고 예를 들면 금방 말씀드렸던 전문직 있잖아요. 변호사, 뭐 의사 이런 사람, 치과 의사들 이런 사람들은 이런 부자들 때문에 <laughs> 장사하는 건데 이런 부자들, 이런 외국 사람 다 나가면은 이런 전문직도 힘들잖아요. 손님 없으니까.
네네.
어쨌든 상하이 같은 경우는 좀 약간 좀 대충 크게 분류하면 외국 사람 그리고 부자들, 나머지 사람들은 이런 부자들, 외국 사람 서비스 제공해드리는 사람들이에요.
아.
제가 볼 때는 그래요. 옛날에 그렇게 돌아가는 거예요.
아, 그럼 부자가 나가면은 이 전문직이라든 중산층도 다 같이 무너지겠네요, 그러면?
그죠?
아.
누구한테 제공해드려요. 왜냐하면 상하이 가보시면 거기는 이게 모든 거 비싸요. 제가 상하이 가는데 너무 스트레스 받아요. 너무 빌딩도 너무 높고 막 좋은 차도 너무 많고요. 거기서. 그래서 만약에 돈 없으면 이게 커피점 가도 식당에 가도 너무 비싸니까.
물가가 한 어느 정도 수준이에요? 밥 한 끼 먹는데 그러면 거기는?
그게 제가 왜냐면 거기 안 가지 꽤 오래돼가지고 굉장히 비싸요.
네. 오.
너무 비싸요, 거기서.
한국에서 먹은 거보다 더 비싸다고 보면 되나요, 그러면?
제가 알기로는 아마 일부 가게들 아마 한국보다 더 비싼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런 돈 있는 사람, 외국 사람 다 나가면 나머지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요?
음.
그래서 거기는 가장 큰 문제죠. 네, 물론 이거 말고도 다른 문제 있지만 그래서 상하이는 진짜 초일선 도시예요. 네, 옛날에 중국 뭐 베이징, 상하이, 광저우, 심천 일선 도시라고 하는데 근데 나머지 세 개 도시보다 상하이는 초일선 도시인데 근데 항상 이게 중국 경제 잘 돼, 옛날에 잘 되잖아요. 엄청 많은 그 부자들, 엄청 많은 돈 있는 사람들, 엄청 많은 그 전 세계 톱 500 그런 회사들 다는 아니지만 거의 다 거기서 본사는 있어요.
아.
근데 예를 들면 그 주재원 있잖아요. 주재원. 뭐 이래 삼성도 그렇고 다른 나라 그 주재원 하나 들어가면 돈이 얼마나 들어가는지 너무 많아요. 예를 들면 뭐 렌트카도 해줘야 되고 거기서 그 가정부도 그 다 회사 지원해 주는 거예요. 그리고 애들 다 국제학교 보내고 그 와이프는 또 항상 그 뭐 그 고급 식당 백화점 다녀야 되고 그 주말에 이 외국 사람들 다 가정에서 가정 다 백화점 가가지고 쇼핑해야 되는 항상 그랬어요. 제가 그 숫자를 기억을 못하지만 어떤 사람은 그렇게 계산해봤어요. 이런 외국에 있는 그 기업 이런 주재원들 상하이에 있으니까 상하이 외에서 얼마나 이게 소비를 할 수가 있는지 이런 사람들 나가면 얼마나 상하이 경제 충격 줄 수 있는지 계산한 사람이 있어요. 저도 그 문자를 보니까 너무 충격받았어요. 이게. 네.
정말 심각한 상황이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 진짜.
그죠? 네.